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며칠 만에 또 동영상 올립니다. 제가 오늘 뉴스를 딱 보니까 어, 조 바이든이 민주당의 그 대권 후보로 뭐 거의 확정적으로 이렇게 어, 돼가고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선 오늘 뉴스를 제가 봤어요. 그리고선 제가 이제 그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조 바이든이 그 요번에 대권에서 어떻게 될 거냐. 근데 이거를 내가 이제 얼마 전에 동영상 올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선 제가 이렇게 이제 공부를 좀 하다 이렇게 보니까는 그 경자년 이렇게 돼가지고선 십일월 삼일 날, 십일월 삼일 날, 에, 십일월 삼일 날 음, 미국 대통령 선거가 이- 있는데 그날 일주일이 경술이고 그 다음에 신해 일주로 이렇게 신해 그 일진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딱 봤을 때 이렇게 되면은 이 경자년에 경술 이렇게 돼가지고 이 경금이 되게 세게 오면은 트럼프가 좀 불리한 운인데, 제가 이제 이렇게 유추가 되면서 돌아가는 이런 걸 추세로 봐서는 이 정유 병술 이렇게 되고 하는데, 이 병술 이렇게 오면은 시월달 이렇게 되면은 이 트럼프도 만만치 않게 자기 호운이 와가지고 싸우는 것 같지만은 바이든 같은 경우는 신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병술 정해로 오면은 비견겁재로 오면은 남과 이렇게 지, 그 경쟁할 때 남이 도움을 받아서 어, 득, 더 득세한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은 둘 다 이 십일월 달에는 호운인 거는 사실인데, 괜찮은 운인 건 사실인데 누가 더 나쁘게 작용하느냐 이렇게 봤을 때는 트럼프가 경자년에 경자년 쭉 이렇게 가다가 요 시, 요때까지도 불리해요. 갑을 요렇게 해가지고서 팔월 구월 달도 비교적 불리하게 가다가 병술 어릴 때 시월 달일 때만 요놈이 저기 트럼프가 조금 유리하게 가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십일월 정해 이렇게 넘어가고 할 때 내가 보기에는 이 그 바이든도 만만치 않게 시월 십일월 달에 자기 이제 경쟁에서 이기는 운으로 와가지고선 둘이 비까비까 하지만 전반적인 추세에서, 전반적인 추세에서는 에, 누가 더 약간 더 유리하게 미쳐오냐 할 때는 바이든이라는 얘기죠. 그것도 이렇게 둘이 이렇게 흘러가는 운에서 봤을 때는 트럼프가 이 사람보다는 바이든보다는 트럼프가 조금 이렇게 특이한 적이래 가지고 나쁜 게 오면은 확 나쁘게 와가지고 불리해져 가지고 저는 차기 미국 대권은 조 바이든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제가 이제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바이든의 사주를 내가 자세히 풀어서 올렸어요. 올렸는데 거기 뭐냐면 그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신약관 관인상의 식간록이 다 있고 순환되는 정관 규격이라고 해요.
이건 요거, 요거 무슨 냐면 이 사람의 정축이라 이렇게 하는데 자기 일 가는데 이게 시, 그 시지에서 도움을 받죠. 그러면 요것이 지지에서 이렇게 이제 갔다가 다시 이제 요거는 이쪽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그 저 요거는 이쪽으로 투간돼서 갔다가 다시 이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돈다는 얘기예요. 이게 사주에서는 이 십간록이 이렇게 십간 그 지, 그 지, 지장간에 열 개의 열 개의 에, 천간이, 천간이 사주에 천간하고 지지에 지장간하고 천간 열 개 천간이 다 있는 거는 십간록이라고 하는 그런 식의 그 사주라 그래요. 상당히, 상당히 좋은 사주래요. 그러면서 또 이 사주는 그 오행이 다 구비되어 있어요. 첫 번째 십간록의 사주가 될 수 있는 데는 오행이 다 있어야 되고, 그 목화토 금수 해가지고 오행이 다 구성되고 지지에 함축되어 있는 지장간이 다 합쳐가지고선 천간이 열 개가 고루 다 있는 사주는 상당히 좋은 사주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제가 이제 어떤 그, 그런 식의 사주를 어, 누구에서 찾아봤냐면요, 김종인 사주가 그 사주예요. 우리나라 김종인 사주가 십간록의 사주입니다. 김종인은 이 사주는 신약한데 김종인은 에, 김종인은 저기 신강한 사주입니다. 신강한 사주예요. 그러면서 또 이 바이든 같기는 정화가 임수에 이렇게 합되어 있어가지고선 말을 잘하고 하면서 또 내면적으로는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이 있으면 그 좀 이렇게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김종인 같은 경우는 을유일주에다가 천간에 경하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약간 좀 곱못을 수가 있고 욱하는 거 있고 조금 독한 기가 있다고 하는 그런 식의 천간 그 십간록의 사주라 그럽니다. 김종인은요. 근데 내가 이제 김종인 사주도 그 이렇게 풀어서 좀 올리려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이 바이든 같은 경우는 어떤 운이 오더라도 잘 흘러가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이 정관격이면서도 이 관성, 요 국가라 하는 요거에 자기가 녹을 먹고선 이 인수를 이용해가지고선 계속 길게 이렇게 갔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이 사주는 저기에 이렇게 관해상사에 다 이렇게 가가지고 되게 순리를 따르는 정관격의 사주래요. 순리하는 정관귀격 사주라 해가지고 이런 사주들은 공무원을 이렇게 이러면서 또 상당히 유순하고 순리를 따르는 사주라는 겁니다. 그 트럼프는 제가 이제 매번 동영상 돌리고 천문명리학 하나님에 들어가면 트럼프를 딱 치면은 트럼프 사주 자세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병술, 갑오, 기미, 기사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갑기 합이 되고요. 요거는 사오미가 되고 요건 오술이 돼가지고 요 지지는 완전 화국으로만 변합니다. 화국. 요 갑기 합토에 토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가 뭐냐면은 이렇게 갑기 합토 합화 종왕격 사주가 돼요. 이게 상당히 특수한 종격 사주가 됩니다.
종격사주. 그러니까 이 사주는 자기한테 많은 화성하고 토성이 오면 아주 극상으로 그냥 기가 강해집니다. 그 대신 이 금성은 한신이 돼요. 한신. 그러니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이제 그런 식이 되고, 수성하고 목성이 오면 아주 안 좋습니다. 이런 사주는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라는 사주예요. 그래가지고 올해가 경자년이라고 이렇게 지나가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사월 되면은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도 있지만은 상당히 트럼프가 안 좋게 갑니다. 이게 사월부터는 되게 안 좋게 가요. 그래가지고 유월, 칠월 달에는 이게 상당히 이제 저는 이게 물 먹는다 얘기하거든요. 되게 안 좋게 하다가 팔월, 구월 되면은 상당히 이 사주가 좀 버거워집니다. 그러니까는 여론에 밀리는 식으로 가는 게 팔월, 구월이에요. 그러다가 시월 달에는 결집해가지고 지금 공화당 세력이 결집해가지고 조금 트럼프가 힘을 받지만은 경자년의 전반 기세로 봐가지고선 십일월 삼일이 경술일진이에요. 경술일진해가지고 정신해로 넘어가는데 결정적으로 일진이 트럼프한테는 상당히 불리하게 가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차기 대권은 어, 바이든이 된다. 그러니까 둘 다 비까비까 하더라도 트럼프가 더 나쁘게 작용하기 때문에 에, 바이든이 당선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감사합니다.